안녕하세요. 최블리티비의 최인혜입니다. 오늘은 화초 탈출! 화장 초보들이 탈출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립 메이크업을 알려드릴 건데요. 어, 요즘 최신 트렌디한 옴브레 메이크업을 알려드릴 거예요. 옴브레라는 뜻은요, 프랑스 말로 그늘 혹은 그림자라는 뜻이래요. 입술을 한 색으로 쭉 발라버리면 엄마 입술이 되잖아요. 요즘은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 입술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사실 우리처럼 이렇게 초보들은 그라데이션 말만 들어도 굉장히 무섭잖아요. 제가 오늘 쉽고 간단한 팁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자, 지금부터 립 메이크업을 들어갈 건데요. 립에 그라데이션을 주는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자, 메인 컬러인 요거, 요거 아티스트리 스튜디오 투인원 립스틱입니다. 이거는 어떤 색이냐면요, 파크 에비뉴 핑크예요. 그리고 요 제가 사랑하는 라이트업, 요 두 가지 제품으로 할 건데요. 이 파크 에비뉴 핑크는요, 어떤 컬러냐면 보시면 제가 벌써 많이 사용을 했죠. 자, 보세요. 너무 예쁜 컬러죠. 이 크레용 같은 립스틱으로 제가 메이크업을 해보겠습니다. 저처럼 메이크업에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요, 그라데이션을 할 때 요 진한 컬러부터 해주시면 굉장히 좋아요. 진한 컬러로 립스틱을 이렇게 반 정도만 발라줍니다. 그리고 위에도 음, 이렇게만 발라도 굉장히 예쁜데, 자, 그 다음엔 이 뒤에 보시면 여기 요 브러쉬로 끝을 통통하게 만들어줘요. 자, 이러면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이 됐죠? 그 다음에 요 라이트업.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이유는 여기 보이시죠? 조명이 나와요. 제가 개인적으로 반짝반짝한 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여기 뒤에 보시면 거울이 보이시죠? 자, 이 거울을 보면서 짠! 어떠세요? 자, 그럼 팁을 하나 드릴게요. 이 컬러에 보시면 여기 화살표 있는 부분이 있죠? 여기를 딱 여시면 요 모양이 나오잖아요. 이거를 볼에다가 발라주시고 여기도 이렇게 찍으면 안에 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찍어주셨죠? 자, 이렇게 하고 내가 손으로 쫙 펴줍니다. 자, 그 다음 이 브러쉬로 경계선을 풀어줍니다. 어때요? 메이크업이 조금 러블리해졌나요?